1881 Heritage. 진짜 미쳤네. 한번 올라가 볼까? 와, 뭐야? 네. 와, 진짜 대박이네. 오. 아, 멋있다. 가는데 또 이런 야자수 길이 또 있네요. 와, 참 거의 대부분 불이 꺼진 한적한 야경, 한적한 밤바다. 와, 이건 쫓아 멋있다. 아이고야. 둘째 날 일정 시작해 볼까요? 까! 와, 지금 앞에 보이는 건물이 홍콩 특유의 건물이네요. 역시 여지없이 아침부터 2층 버스가 쉴 새 없이 지나가고 있고, 자, 이제 침사추이역으로 내려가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자! 야, 역시 홍콩에 온 걸 딱 광고만 보면은, 이제 여기 광고를 보면 중국어가 이렇게 적혀 있어서 딱 홍콩에 왔다는 거를 느끼게 됩니다. 출퇴근 시간인데 한번, 저기 있네. 저기 표 끊는 곳 가보자. 자, 여기 이제 지하철 표 끊는 곳이 있는데, 이게 신기한 게 여기 아날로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의외로 이게 터치 스크린이에요. 그래서 누르면은 클릭이 됩니다. 일단 제가 센트럴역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센트럴 딱 클릭하면은 이거 not use, 사용이 안 되네. 오케이. 여기 센트럴이 있으니까 이거를 딱 누르면, 오, 야, 신기해, 신기해. 여기 홍콩 센트럴 12.5달러. Adult 어른 한 명 10달러 먼저 넣어줍니다. 옥토퍼스 카드가 있으면 확실히 편한데 저는 옥토퍼스 카드를 안 써가지고. 그리고 여기에 동전 5달러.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자, 나와 나와 나와. 아이고, 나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표가 나오고 여기 거스름돈이 나왔습니다. 아, 여길로 내려가면 되네요. 이 카드를 여기 위에 찍어줍니다. 뜩 하면은 thank you. 오케이. 가자. 통과됐으니까 그래도 의외로 출퇴근 시간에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어제 저녁에는 진짜 붐볐었는데. 잠깐만. 아, 오케이. 여기 그냥 계단으로 내려갑시다. 아, 오늘 지금 시간에 되게 한산하고 좋네. 되게 조용하네, 사람이. 자, 센트럴행. 오. Excuse me. Excuse me. Central. 아, 오케이. Thank you. 아, 여기 안내 직원분한테 여쭤보니까 이 반대편에서 타면은 센트럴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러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지하철이 들어왔네. 들어왔으니까 이제 지하철 탑승해 봐야죠. 사람 엄청 많은데.
乘客請盡量行入車廂中間，多謝合作。
어우, 사람 봐. 아,
乘客請盡量走近，請不要靠 近車門。
저는 딱 두 정거장만 이동하면 돼가지고.
Please stand back from the train doors.
아, 여기는 곳곳마다 또 내부에 CCTV가 이렇게 달려있고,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홍콩 지하철이 뭐 전철뿐만 아니라 지하철도 속도가 생각보다 엄청 빠릅니다.
下一站金鐘，乘客可以轉乘港島 線往柴灣，或者轉 乘南港島 線或東鐵線。
그냥 체감이 지나가는 게 거의 뭐 고속철도처럼 엄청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야, 여기가 종점인 것 같아서 아마 사람들 다 내릴 것 같은데요.
左邊嘅車門。
야, 이게 홍콩 지하철이 좋은 게 곳곳마다 이렇게 잡는 곳이 많아요.
Central end of the Tsuen Wan Line. Thank you for traveling on the MTR.
이렇게 잡는 곳을 가운데에 설치해놔서 이게 여기도 각 곳곳마다 봉이 있고 이제 손잡이가 있어서 이제 서서 가는데도 뭐 미끄러질 위험이나 그런 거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어서 참 이런 건 잘 되는 것 같네요. 아, 야, 사람들이 전부 하차합니다. 저도 그럼 여기서 내려서 출구로. 야, 여기 센트럴역, 역시 센트럴역은 사람이. 야, 일단 출구로 한번 나가보자. 야, 아침부터 사람이 줄 서 있네요. 여기 유명한 가게인가 보다. 삼각김밥 같은 거 파는데 뭐 한생은행 이런 것도 있고.
샌드위치 뭐 여러 가지 파는 가게인가 보네요. 아, 여기 International Commerce Center에 들어오니까 여기 이렇게 스카이100 홍콩 Observation Deck, 스카이100 이렇게 이쪽 위로 올라가면은 홍콩 스카이100으로 연결되나 보네요. 자, 티켓 홍콩 스카이100 이렇게 나와 있네요. 2층으로 올라가야 되네요. 보니까 여기 2층으로 올라가야 티켓 끊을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그럼 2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가자! 저는 이제 사전에 일단 국내에서 스카이100 티켓을 사갖고 왔기 때문에 이제 QR코드를 보여주면 되겠죠? 아, 여기가 스카이100인가 보네요. 아울렛 같은 걸로 또 연결이 돼 있는지 이렇게 가게들도 보이네요. 여기, 아, 이렇게 여기 스카이100, 여기가 정문인가 봅니다. 저는 약간 후문 쪽으로 돌아왔는지 여기 이렇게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스카이100 입구인가 보네요. 저기 옆에 보이는 여기 이쪽 문으로 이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나 봅니다. 홍콩 스카이100으로 올라가는 입구에 들어왔는데요. 이야, 뭐야, 멋있어. 가봅시다 한번. 자, 엘리베이터를 타러 이동해 보자. 와, 뭐야. 이야, 멋있다. 와, 화려하다. 역시 화려해, 화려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아까 QR코드를 보여주니까 이 동그라미하고 이렇게 표를 같이 주시더라고요. 한번 일단 엘리베이터 일단 기다렸다가 한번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Q.
Now going to 100 floor.
오케이, thank you. 야, 이제 저는 엘리베이터에 탑승했는데요.
基地產發展嘅天際100，我哋將會以60秒時間高速抵達100樓。
가자! 와우, 요.
各位來賓可以喺海拔393 米高 度，以360度環迴俯瞰香港嘅迷人景色。
오, 좋다, 좋다, 좋다. 야,
訪客更可以透過豐富嘅多媒體設 施，感受香港人生活嘅文化。
순식간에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Welcome to Sky 100, developed by Sun Hung Kai Properties. You have arrived for the 100th floor in 60 seconds, and from a height of 393 meters, we'll take you on a 360-degree voyage towards the And through the extensive multimedia exhibits into the lives and culture of Hong Kong people.
엄청 초고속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빨리 올라가는 것 같겠죠?
欢迎光临由新鸿基 地产发展的天际100，我们将在 60 秒内 抵 达第100 层。
아마 스카이 100이라는 거 보니까 100층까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各位来宾可以在海拔393米的高度，以360度的全景视野看香港的迷人景色，同时还可以 透过丰富的多媒 体设施，感受香港 人的生活及文化。
뭐야? 아, 100층까지 1분 안에 올라온다는 건가? 와, 빠르다. 와, 다 왔나 봅니다. 자, 여기인가? Hello. 아, 야, 뭐라고? 야, 확실히 지금 오전 딱 10시 열자마자 올라와서 그런지 저 혼자네요. 야, 이렇게 인형도 보이고, 와, 아주 그냥 장관이다, 장관이야. 와, 이거, 야, 대박이네. 아니, 낮에 와도 이렇게 한눈에 쫙 펼쳐지는데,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홍콩은 진짜 전망이 아주 그냥 미쳤다, 미쳤어. 와, 오늘 날씨도 워낙 좋고, 와, 대박이네. 소름 돋네. 이야, 저녁에 오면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저녁에 올라오면, 저녁 늦게 올라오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야경이 한눈에 쫙 보이는데, 일단 빅토리아 파크부터 시작해서 저기 스타의 거리, 하버시티, 그리고 여기 스카이 100에서 바라보는 이 삼박자가 이 세 곳에서 바라보는 게 아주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또 망원경으로 또 볼 수 있고, 또 3분에 또 40 홍콩 달러 내면은 이렇게 망원경을 3분 동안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야, 진짜 아시아의 뉴욕. 와, 항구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 위에서 바라보니까 저 선착장, 항구 선착장도 되게 멋있네요. 또 어제랑 또 달리. 야, 이렇게 선착장들이, 이 밑에는 또 이렇게 잘 꾸며놨고, 와, 미쳤다 진짜. 홍콩섬 진짜 예술이다, 예술이야. 와, 저렇게 항구도 보이고, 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예술이다, 예술이야. 아, 참 홍콩. 여기 옆에는 뭐 이것저것 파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 배들을 한눈에 바라보는 또 그런 view네요. 와, 멋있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진짜 홍콩. 와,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와, 미쳤다. 좋다, 좋아. 아이고야. 아, 그리고 여기는 와, 미쳤네. 이야, 바다가 한눈에, 와, 한눈에 펼쳐지는 view. 와, 미쳤네. 대박이다. 와, 진짜 <clears throat> 영상으로 안 남긴다. 꼭 한번 스카이 100에 올라와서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카페 100인데 여기서 뭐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바라볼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 카페 100. 이제 직원분들이 이제 분주히 이제 영업을 시작해서 그런지 준비하고 계시네요. 뭐 이것저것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팔고. 이야, 정말 대단하다. 댕반에 360도 다양한 위치에서 바라볼 수 있는.
오전에 와서 바라봐도 뭐, 야, 좋네요. 야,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이게 얼마냐? 98 홍콩 달러. 와, 딸기하고 아이스크림하고 섞였는데 저는 이거 콘으로, 컵 말고 이제 콘으로 한번 Japanese soft 아이스크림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 치즈케이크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와. Thank you. 와, 진짜 부드럽다. 우유 향도 되게 강하고, 와, 우유 향도 되게 진하면서 시원하고 맛있다. 옥상에서 이렇게 view를 바라볼 수 있는데요. 와, 이렇게 한눈에 바다를 이렇게, 와, 바다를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있는 옥상 테라스 카페이네요. 와, 너무 좋다.